자, 대표유형 58번은 AA 닮음에 관한 문제 유형이고요. AA 닮음을 이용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두 쌍의 각의 크기가 각각 같은 두 삼각형을 찾아줄 거예요. 그리고 두 삼각형을 닮은 기호를 이용해서 나타내고 닮은 비를 구해줄 겁니다. 마지막으로 이 닮은 비를 이용해서 선분의 길이를 구해줄 거예요. 됐나요? 자, 그럼 문제로 들어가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삼각형 ABC에서 요 둘의 각이 같다고 했고요. AB가 12cm, BC가 16cm일 때 BD의 길이를 구해달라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우선 나는 BD 길이를 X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문제에서 뭐가 주어졌냐면 각 BAD와 각 C의 크기가 같다고 주어졌어요. 맞습니까? 그러면 나머지 한 각이 어떤 각이 같은지를 봐야겠죠? 자, 그래서 지금부터 내가 어떻게 할 거냐면 삼각형 ABD와 삼각형 CBA는 지금 여기서 처음에 뭐가 주어졌냐면 각 BAD와 각 C가 같다고 주어졌죠. 마찬가지 두 번째는 각 B가 공통입니다. 즉 얘가 공통으로 있는 거죠. 그럼 각 두 개가 대응하는 각의 크기가 각각 같기 때문에 얘네 둘은 AA 닮음이에요. 됐습니까? 자, 그래서 삼각형 두 개를 떼울 겁니다. 자, ABD는 그대로 그려줄 거고요. 그 다음 CBA는 대응각을 맞춰서 그림을 그리겠습니다. 자, 여기가 A, B, D, 그 다음 여기가 C, B, A. 됐습니까? 자, 이때 얘네 둘이 점으로 같았고요. 각 B는 공통이었죠. 됐나요? 자, 이때 AB가 12라고 나와 있고요. 여기서도 마찬가지 AB는 12겠죠. 이때 BD는 X였고요. 그 다음 BC의 길이는 16이었습니다. 됐나요? 자, 그러면 대응변 12와 16, 얘가 닮은 비죠? 즉 12 대 16이 닮은 비고 양변 4로 나눠주면 3 대 4라는 닮은 비가 나와줍니다. 얘가 x 대 12와 같아야겠죠. 됐나요? 자, 그러면 4가 3배가 돼서 12니까 3이 3배가 돼서 x가 되는 거고 x는 9cm가 나와주는 거예요. 그래서 BD의 길이는 9cm였다.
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죠. 됐습니까? 자, 그 다음 이번에는 직각삼각형의 닮음을 보도록 할게요. 자, 우선 직각삼각형의 닮음을 알아보는 거기 때문에 두 삼각형은 일단 90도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러면 나머지 한 예각의 크기만 같음을 보인다면 얘도 마찬가지 AA 닮음을 이용해 주는 거예요. 그래서 한 예각의 크기가 같은 두 직각삼각형을 찾아줍니다. 그리고 두 직각삼각형을 닮음 기호로 나타내고 닮음비를 구해줘요. 그리고 닮음비를 이용해서 선분의 길이를 구해주면 되겠죠. 맞나요? 자, 그럼 문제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자, 문제에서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삼각형 ABC에서 ADE와 각 C는 90도라고 합니다. 이때 BC의 길이는 뭐냐? 라고 하고 있죠. 자, 그래서 우선 BC의 길이를 X라고 할 거고요. 문제에서 각 C와 각 ADE가 90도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잘 보세요. 삼각형 ADE랑 삼각형 ABC는 둘 다 90도도 가지고 있지만 한 예각인 요놈을 공통으로 가지고 있죠. 맞습니까? 그래서 내가 삼각형을 떼와서 여기다 따로 그릴게요. A, E, D 이렇게 그리겠습니다. 요 A는 공통이라고 했고요. 됐습니까? 자, 그럼 두 삼각형이 한 각은 90도로 갖고 한 각은 각 A로 공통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두 삼각형은 AA 닮음이죠. 그래서 삼각형 AED와 삼각형 ABC는 서로 AA 닮음입니다. 맞습니까? 자, 그러면 길이를 좀 나타낼게요. AD는 8이라고 했고요. 그 다음 AE는 10이라고 했습니다. 그 다음 DE의 길이는 6이라고 했고요. 됐나요? 자, 이때 요 AC의 길이는 10과 6을 더한 16이죠. 됐습니까? 자, 그럼 닮은비를 찾아봅시다. 8대 16이죠. 그럼 닮은비라는 건 양변 8로 나눠서 1대 2란 얘기고요. 요 놈은 6대 x도 만족을 해야 합니다. 됐습니까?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 얘가 6배가 된 거기 때문에 얘도 6배를 해주면 결국 x는 6, 2, 12 이렇게 나와주겠죠. 결국 BC의 길이는 12cm, 답은 3번이 되더라 라는 겁니다. 됐나요? 자, 그 다음 이번에는 직각삼각형의 닮음의 응용을 보도록 할게요. 지금 내가 오른쪽 그림에 각 A가 90도인 직각삼각형 ABC를 그려놨습니다. 이때 꼭지점 A에서 빗변 BC에 수선의 발을 내리고 그 수선의 발을 H라고 했어요. 됐나요? 자, 그럼 이러고 나면 잘 보세요. 삼각형 ABH도 직각삼각형이고요. 요놈 AHC도 직각삼각형이고요. 삼각형 ABC도 직각삼각형입니다. 맞아요? 자, 그럼 내가 그림을 다 뜯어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. 자, 잘 보세요. 내가 요 각의 크기를 점, 요 각의 크기를 X라고 하겠습니다. 이때 얘는 90도였으니까 점하고 X를 더하면 90도예요. 그러면 ABH라는 삼각형에서 얘가 점이기 때문에 얘는 X가 되어야 합니다. 왜? 여기가 90도니까. 마찬가지, 아까 각 A가 90도라고 했잖아요. 여기가. 그럼 얘가 X면 얘는 점이 되어야 해요. 당연히 요 점과 X를 더해서 90도다 라고 하셔도 되고요. 됐나요? 그럼 내가 지금 점 X 90도, 점 X 90도, 점 X 90도 대응각을 다 맞춰서 표현을 했고요. 얘들은 전부 다 닮음이에요. 여기까지 됐습니까? 자, 그러면 잘 보세요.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. 맞습니까? ABC와 HBA와 HAC가 서로 AA 닮음이겠죠. 자, 그러면 잘 봅시다. 얘를 첫 번째, 얘를 두 번째, 얘를 세 번째 삼각형이라고 보고 우선 나는 1번 삼각형하고 3번 삼각형을 먼저 볼게요. 자, 여기서 뭐가 나오냐면 일단 닮은비가 같아야 되기 때문에 우선 요 AB 대 BC는 BH 대 AB가 성립을 해야 합니다. 맞습니까? 자, 다시 AB 대 BC는 BH 대 AB. 됐나요? 그러면 외항, 내항 곱해서 같다고 표현을 해주면 결국 AB의 제곱이 BC 곱하기 BH가 되어주겠죠. 됐습니까? 그래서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어요. 됐나요? 자, 그 다음 이번에는 요거 지울게요.
자, 이번에는 2번하고 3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도 마찬가지 닮은 비가 똑같아야 되기 때문에 CA랑 BC, 즉 CA 대 BC는 마찬가지 CH 대 AC가 성립을 해야 됩니다. 맞아요. 요렇게. 맞아요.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 내항의 곱, 외항의 곱이 같기 때문에 결국 AC의 제곱이 BC 곱하기 CH와 같아집니다. 그래서 또다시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죠. 됐습니까? 자, 이제 마지막으로 1번, 3번, 2번, 3번은 했으니까 1번, 2번 한번 해볼게요. 자, 1번, 2번에서는 어떻게 성립을 하냐면 잘 봅시다. AH 대 CH. 맞아요. 요 놈은 잘 봐요. BH랑 AH. 그럼 얘도 마찬가지 외항의 곱, 내항의 곱을 해주면 결국 AH의 제곱이 BH와 CH의 곱과 같아집니다. 그래서 이런 공식이 나와주죠. 됐나요? 그래서 닮은 비를 이용해서 요 세 개의 공식을 얘기해 줄 수 있는 거고요. 자, 하나 더. 이번엔 넓이를 이용하는 공식인데 우리 직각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죠. 자, 그러면 내가 밑변을 AB라고 보고 높이를 CA라고 본다면 둘을 곱해서 2분의 1을 해주잖아요. 2분의 1 곱하기 AB 곱하기 AC는 이번엔 요놈 BC를 밑변으로 하고 높이를 AH라고 봐도 됩니다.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BC 곱하기 AH. 그럼 양변 2를 곱해서 2분의 1을 약분해주면 결국 AB와 AC의 곱이 BC와 AH의 곱과 같다는 이러한 공식이 나와주겠죠. 됐습니까? 그래서 닮은 비와 넓이를 이용해서 총 4가지의 공식을 얘기해 줬습니다. 자, 이 4가지 공식은 쉽게 외우는 방법이 있는데 어떻게 할 거냐면 잘 봅시다.
자, 1번 공식부터 볼게요. 요 놈부터. 자, 1번 공식 그대로 갈 건데 잘 봐요. 모양 그대로 가면 AB의 제곱, AB를 두 번 표현을 할 거고요. 요 놈은 BH 곱하기 BC랍니다. 맞습니까? 그럼 얘 모양 그대로 여기다 그려볼게요. AB의 제곱은 BH 곱하기 BC랍니다. 여기에 각도 점을 표현을 해주면 눈깔이 되고요. 물고기 눈깔 모양이죠. 그래서 얘는 물고기 모양, 물고기 공식이라고 할 겁니다. 자, 그 다음 마찬가지 반대편도 성립을 하는데 2번이에요. AC의 제곱은 CH 곱하기 BC입니다. 그럼 얘도 모양 그대로 하면 AC의 제곱은 CH 곱하기 CB. 얘도 각도 눈깔 표현해주면 물고기 모양이죠. 그래서 얘도 물고기 공식. 그 다음 세 번째도 마찬가지 모양 그대로 가주시면 AH의 제곱이 BH 곱하기 CH입니다. 그래서 AH의 제곱은 BH 곱하기 CH, 엉덩이 모양. 그래서 엉덩이 공식. 됐나요? 자, 이제 마지막으로 넓이. 얘는 좀 지워서 표현을 할게요. 잘 안 보일 것 같아서. 자, 이번엔 AB 곱하기 AC는 AH 곱하기 BC랍니다. 그래서 얘도 모양 그대로 가져오면 AB 곱하기 AC는 AH 곱하기 BC, 글자 소모양이죠. 됐나요? 그래서 물고기, 엉덩이, 소 공식 이렇게 암기를 해주시면 됩니다. 됐습니까? 자, 그럼 문제로 한번 들어가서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 A가 90도인 직각삼각형 ABC에서 AH와 BC는 수직일 때 X 플러스 Y의 값을 구해달라고 합니다. 자, 우선 X를 구하고 싶어요. X는 뭘 이용할 거냐면 물고기 공식. AB의 제곱은 BH 곱하기 BC죠. 맞나요? 자, 그러면 식 그대로 X의 제곱은 9 곱하기 BC라는 건 9 플러스 16이잖아요. 그러면 9 곱하기 25입니다. 맞아요. 자, 그럼 9는 3의 제곱이고 25는 5의 제곱이기 때문에 요 놈은 3 곱하기 5의 제곱이라고 표현할 수 있죠. 결국 15의 제곱이 되면서 x가 15가 나와줍니다.
맞습니까? 자, 그 다음 이번엔 y를 구하기 위해서 엉덩이 공식 y의 제곱은 9 곱하기 16이죠. 맞습니까? 그래서 y제곱은 9 곱하기 16. 그럼 9는 3의 제곱이고 16은 4의 제곱이니까 얘를 3 곱하기 4의 제곱. 결국 12의 제곱이 되면서 y는 12가 나와줍니다. 됐나요? 자, 이제 얘네 둘을 더하라고 했으니까 15 플러스 12는 27로 답이 나와주는 겁니다. 됐나요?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